안녕하세요. 카운셀러 메이크업 전문 강사 박명옥입니다. 나이가 들면 제일 먼저 처지는 곳이 눈가 피부인 거 아시죠? 눈매를 up시키고 싶으세요? 그런데 왜 아이라인을 그리지 않으시는 거죠? 어려우시다고요? 자, 그렇다면 면봉 하나로 아이라인을 예쁘게 아찔하게 그릴 수 있는 방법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라인 꼬리만 잘 그리셔도 처진 눈매가 확 올라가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한번 해볼까요? 이 펜슬 라이너로 눈 라인을 따라서 그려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그리실 때 눈 꼬리는 고민하지 마시고요. 일자로 그냥 쭉 빼주시면 돼요. 눈꼬리가 말도 안 되게 길어졌죠? 지금부터 이 면봉으로 예쁜 눈꼬리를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면봉을 쿠션에 충분히 적셔주신 다음에요. 이 underline부터 본인이 빼고 싶은 눈꼬리만큼 사선으로 쭉 올려주시면 됩니다. 어때요? 처진 눈매가 올라간 것이 보이시나요? 자, 이렇게 면봉 하나만 있으면 처진 눈매를 한 방에 해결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도 직접 한번 해보세요.